아, 나 이번에 실패하면 또 플루토몬도 없어요, 이제. 아닌가? 가트몬 하나 있나? 나 지금, 어제 엊그제 빡시게 일하고 오는 바람에 지금 몸살이 나서 오늘 아침부터 죽을 맛인데, 자, 필사적으로 홀리드라몬 어떻게 한번 해보겠다고 지금 이렇게 근성으로 버티고 있단 말이에요. 오늘 만약에 진짜 오파니몬 또 된다? 바로 방송 끄겠습니다. <laughs> 저 진짜 죽을 것 같아요.
데빌드라몬이 케르베로스몬. 아, 그럴 수 있지.
가자, 가자, 가자. 1분. 됐다! 일단은 궁극체. 어? 아! 나 오늘 몸살 났는데도 열심히 했단 말이야. 아니! 에바잖아. <laughs> 아니, 에바. 아. 세 마리로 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. 야, 그래도 장면은 이쁘다. 장면은 이쁘다. 이뻐. 이쁜데 굳이 셋이어야 됐을까? 그러면은 오늘 버프는 끝났으니까 443. 오늘 저도 얻을 겁니다. 저도 홀리드라몬 오너가 될 거예요. <laughs> 가자. 저는 스컬그레이몬 노가다 하면서 유대감작을 오늘 하겠습니다.
Much, much, much later.
가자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나 못 보겠어. 못 보겠어. 가자.
제일리님, 제일리님, 혹시 오파니몬을 뽑으셨나요? 아, 아니구나. 아직은 사파니몽이구나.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 기대하고 눈 질끈 감고 있었을 모습을 생각하니 그저 존나 우습고 유치하네요. 사파니님.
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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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리드라몬 이서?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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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파니몬만 이서?
홀리도라몽이 없으니까 V도라몽라도 꺼내보지만 하등 쓸모가 없어 보이죠. 한없이 초라한 V도라몽. 크크크크 혼없진 젤리짱 크크크크크.
아니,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진짜 어이가 없지 않아? 어? 보세요. 돌연변이는 5%니까 빼. 똑같은 게 계속 나올 수가 있어. 어떡해? 4번 연속으로? 와. 근데 부담감이 너무 크다. 너무 부담돼. 일단 하나는 무조건 가잖아. 돌연변이만 아니면 되잖아. 갑시다. 이 홀리가 <laughs> 내 거였어야 했어. 이 홀리가 내 거였어야 했다고. 아, 나 진짜. 왜 홀리를 내가 지금 여기서 뽑냐고. 아, 자, 하나 더 갑시다.
뽑아봅시다, 진짜. 가자. 일단 궁극체인데, 와, 미쳤다. 야, 야. <laughs> 왜 내 거에서는 안 되고 남의 거 할 때 이렇게 잘 되냐? 와.